어릴 때 인상 깊었던 기억을 떠올려 봅니다. 밤하늘에 무수히 많았던 별, 그 중에서 삼태성과 북두칠성이 유난히 밝아 자연스레 두 손 모아 빌었던 일, 그리고 마을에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 굿을 하며 낫기를 기원했는데 학교에서는 미신이라 치부했던 일. 하지만 친근한 동네 사람들 속에서 자연을 즐기며 사는 삶은 20대 초반까지가 전부였습니다. 가족 전체가 고향을 떠나서 대구로 이사했기 때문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칠순이 넘은 지금까지 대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품었을 의문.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삶의 궁극적 목적은 무엇인가? 저 역시 젊은 시절부터 수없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한 지인의 말을 듣고 찾아간 곳이 대순진리회였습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신앙이 있는데 같이 가보자 권유했거든요. 그곳에서 처음 증산 상제님을 배웠고 시천주주와 태을주도 배웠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지금 상제님 진리 공부를 하다 보니 너무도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도사님의 저서 이것이 개벽이다를 구매하여 읽으며 의문이 풀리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상제님 도문에 들어오지 못한 채 세월만 허비해야 했습니다. 주역, 풍수지리 등 잡다한 책을 읽으며 사찰과 교회를 다니곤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꿈도 희망도 모두 접은 채 지내던 중 두 눈이 번쩍 뜨이는 일이 생겼습니다. TV를 보기 위해 채널을 돌리다가 발견한 상생방송. 마침 종도사님의 환단고기 북콘서트가 방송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 몇 번 더 시청하던 저는 환단고기 책을 구매해서 읽어봐야겠다 생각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터넷에서 인천 주안도장 고포감님을 만나면서 환단고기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인연으로 다른 진리서적들도 구매해 읽으면서 상제님 진리에 푹 빠졌습니다. 그런 제게 조심스레 건넨 고포감님의 권유. 입도해서 신앙하시는 건 어떻습니까? 하지만 나이가 많아 너무 늦었다 싶어 차일피일 미루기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 12월 어느 날 갑작스럽게 든 생각. 도장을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 그래서 무턱대고 대구 대명도장을 방문했죠. 당장 입도할 수 있습니까? 묻는 제게 수호사님은 진지한 표정으로 상제님 진리 공부와 정성수행을 하루도 거르지 말고 하셔야 합니다. 대답하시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하고 다음 날부터 도장에서 입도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날벼락 같은 일이 생겨 열흘 만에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의 기세가 심해진 탓에 도장에 나갈 수 없게 된 것이지요. 그로부터 1년 반 정도 지난 어느 날 고포감님께 받은 전화. 6월 12일 상생월드센터 착공 대천제가 열리는데 한번 참석해 보시죠. 꼭 가봐야겠다 생각이 들어 대명도장에 연락했더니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도생님들과 함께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2주일 후 상생방송 메인홀에서 종도사님의 특강을 들을 기회도 주어졌습니다. 예비 도생인 제게 많은 도움과 배려를 해주신 수호사님과 여러 포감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입도에서 보은할 수 있기를 상제님께 기도드립니다.